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성문전자 되겠습니다. 성문전자. 자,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성문전자 오늘 굉장히 큰 시세를 줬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자, 고가권 무려 상한가까지 터치해주고 살짝 밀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트적으로도 앞에 있는 강력한 매집봉들이 많았는데 이러한 매집봉들을 다 잡아먹어준 상태에서 뚫어주고 나서 상한가까지 찍어주고 살짝 빠졌다는 점, 더군다나 거래대금도 상당히 실렸다는 점에서 굉장히 고무적으로 보여주는데, 자, 왜 올랐느냐? 딱히 특징지 뉴스 안 붙이고 기본적인 성향, 기본적인 사업 구조 때문에 오른 건데, 자, 사업 구조 한번 간략하게 알아보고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굉장히 의미가 있으니까 이런 차트적인 모습 그리고 수급적인 모습 전부 다 살펴보고 앞으로 나아갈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문전자 우선 뭐 때문에 올랐느냐? 기본적으로 성문전자의 사업 구조 보신다면, 자, 사업의 성격에 따라서 두 개의 부분, 자, 콘덴서용 금속 증착 필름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콘덴서용 그 증착 필름을 주요 생산하고 판매 제품으로 사용한다는 건데, 오늘 기본적으로 시장을 잡아먹은 섹터가 어떤 섹터입니까? 그렇죠. 전선 관련 섹터 아니겠습니까? 자, 에이아이 수요가 급증한다. 자, 결국은 전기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다 라는 것으로 귀결되기 때문에 대원전선이 엄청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었죠. 뭐 대원전선뿐만이 아니라 뭐 가온전선, 그리고 제일전기공업, 그 세명전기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와 더불어서 우리 성문전자 같은 경우는 그러한 전선 전류를 이용하는 콘덴서의 증착 필름을 생산하기 때문에 다시 밑에서 수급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올라온 겁니다. 물론 이걸 구실 삼아, 재료 삼아 올라온 것이겠죠. 차트적인 모습을 보신다면 기존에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렇게 매집을 하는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다. 하지만 번번이 이렇게 일 년 이동평균선과 이 년 이동평균선에 맞춰서 계속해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고 있었다. 그죠? 그러고 있다가 최근에 쌍바닥 잡아주고 오늘 드디어 이러한 수급과 함께 이동평균선도 확실히 뚫어주고 앞에 있는 매집봉도 잡아주고 구름대까지 뚫어주는 모습 보여줬으니까 지금부터는 정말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죠? 특히나 이렇게 매집한 신호가 너무나 잘 보이는데 어디서 매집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거 아니겠습니까? 자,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기타 법인에서 매집하고 있다. 잠깐 한번 수급 한번 보실게요. 수급 보시고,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요때가 언제입니까? 자, 올해 초죠? 어, 올해 초인데, 자, 수급 한번 보실게요. 수급 보시면은, 자, 수급 보시면 오늘 기타 법인 쪽에서 무려 십만 주가 나갔습니다. 십만 주가 나갔고 고가권에서 팔아 제낀 거죠. 그러면 이 팔아 제낀 물량이 도대체 어디서 나왔느냐? 밑에 쭉 보신다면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해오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올해 초, 올해 초에 일월, 이월 달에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었다. 이 물량, 이 매집한 물량을 오늘 한번 털어낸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매집봉들, 요 매집봉을 한번 잡아먹어줬다라고 평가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여기 있는 매물대가 많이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자, 눌림 이후부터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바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겠지만 여기 있는 매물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기간이 그 위아래 등락폭에 비해 상당히 커요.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신다면 역시나 이런 거대한 매물대가 강력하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이렉트로 올라가기는 특징주 뉴스 붙이면서 새로운 수급 들어오지 않으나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뚫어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눌려주고 기간 조정 이후부터 스멀스멀 저가 올리고 고가 올리는 형태로 올라준다면 단 한 번의 상한가만으로 다시 한번 올라줄 수 있는 그런 끼 좋은 종목이니까 지금부터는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시라라는 겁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앞에 있는 매물대가 상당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어, 눌림, 눌림 잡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먹는 방법이다라고 하겠어요. 그렇지 않고 자칫 추격 매수하고 손절, 추격 매수하고 손절, 에이 몰라 난 포기할래 라고 했는데 다시 한번 상한가, 이러면 멘탈 박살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철저하게 눌림목 구간 잘 대응해 보셔야 될 텐데요. 자, 이러한 성문전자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 단기적으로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